안녕하세요. 책먹써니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멋쟁이 낸시와 예쁜 강아지. 멋쟁이 낸시 시리즈 중에 하나고요. 여기서 예쁜 강아지가 나오겠죠? 제인 오코너님의 글, 로빈 프레이스 글래서님의 그림, 김영선님의 옮김이고요. 국민서관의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군. <laughs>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죠? 감기 조심하세요. 이 책은 멋쟁이 낸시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강아지를 소개한다고 하네요. 멋진 글과 매력적인 그림, 풍성하고 톡톡 튀고 내용 또한 뭉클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멋지다, 에너지가 넘친다는 평도 있어요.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단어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쓰면 좋은, 예쁘고 의미도 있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걸 소개할 때 어린 친구들도 좋아할 수 있는 화려한 그림에 화려한 언어까지 다 갖춘 책이라서 추천합니다. 여기서 앞부분 좀 읽어드릴게요. 나는 황홀했어. 황홀하다는 행복하다를 멋지게 말한 거야. 우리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기로 했거든. 진짜 강아지 말이야. 나는 우리 집 강아지가 파피용이면 좋겠어. 옆집 드바인 아주머니네 개 주얼도 파피용이야. 파피용은 프랑스 말로 나비라는 뜻이지. 나는 드바인 아주머니랑 같이 주얼을 돌볼 때가 많아. 우리는 주얼을 미용실에도 데려가. 그리고 주얼한테 멋진 앙상블도 사서 입혀. 앙상블은 세트로 입는 옷을 멋지게 말한 거야. 파피용은 정말 예쁘장한 개야. 예쁘다보다 예쁘장하다는 말이 더 멋지지? 이렇게 우리 이 친구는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부모님의 허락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가 키우고 싶어하는 파피용이라는 강아지는 아주 작고 예쁘장하거든요. 그런데 가족들이 원하는 강아지들은 대형견 있죠? 뭐 경비견이나 골든 리트리버 같은 몸집이 너무 크고 색깔이 좀 칙칙할 수 있는, 다소 평범할 수 있는 개들이라고 이 친구는 여기나 봐요. 그러다 환상적인 생각이 떠올랐대요. 멋쟁이는 좋다라는 말 대신 환상적이라는 말을 즐겨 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파피용이라는 강아지, 그 친구를 집에다가, 파피용이 주월이었죠? 예, 주월을 우리 집으로 데려와 파피용을 키우면 얼마나 좋은지를 설득해 보려고 했나 봐요. 그래서 파피용을 데리고 와서 털도 이렇게 말려주고 그다음에 응가도 치우면서 자기가 얼마나 강아지를 잘 키울 수 있는지 증명하려고 했어요. 그러던 중에 덩치 큰 친구들의 개와 함께 놀게 됐는데 주월은 체구가 작다 보니까 금세 피곤해졌나 봐요. 거기다가 동생이 잘 돌봐주고 싶어서 높은 곳에 올려두다가 겁을 먹고 그만 토까지 했다네요. 그래서 작은 종은 이렇게 조심해서 조심해서 다뤄야 하는 거거든요. 할 수 없이 드바인 아주머니의 댁으로 데려다 줬는데 이 종은 드바인 아주머니 같은 분한테 어울리는 종이라는 거지요. 그러면 우리에게 딱 맞는 강아지는 뭘까 생각하던 중에 프렌치라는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프렌치는 어떤 친구냐면 강아지 보호소 있죠? 강아지 보호소에서 만난 친구인데 너무나 사랑스러운 예쁘장하게 생긴 개네요. 그리고 이 종은 사랑을 받고 싶어서 엄청 달려와서 막 푹 안을 정도로 그렇게 사랑스러운 친구고 결국은 한 가족이 되었네요. 동생이 막 껴안아도 괜찮고 그리고 같이 막 뛰놀고도. 아, 이 친구 종이 라살 스패니얼이라는 개래요. 그래서 개성 있다고 말을 표현했는데 개성 있다는 별나다를 멋지게 말한 거라네요.
문득 저희가 써니 전에 키우던 개 종이 스패니얼 계통이에요. English 스패니얼인데 그 친구도 무척 말썽을 많이 부렸던, 그러니까 말썽을 또 많이 부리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개성도 강했던 친구들이에요. English 코카 스파니엘인데 그 친구들이 보고 싶네요. 왜냐면 엄마 루키, 아들 루이, 딸 토토, 거기다가 또 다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이름도 소개할게요. 근데 지금은 그 친구 이름이 갑자기 떠올리지 않아서 그런데 그 친구는 닥스훈트예요. 예, 닥스훈트인데 집 앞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느새 가족이 됐던 그 친구인데 그들이 너무나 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지금은 12년, 13년 같이 함께 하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너무나 보고 싶어서 그리울 때가 종종 있어요. 하지만 저희 써니한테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답니다. 써니군! <laughs> 써니군이 또 꿈을 꾸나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테 딱 맞는 견종을 함께 가족으로 맞이하는 것도 생각해 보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닥스훈트 친구 이름이 생각났어요. 까미랍니다. 감사합니다.